네, 쉽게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쉽게 기도하라. 네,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도 기도를 배워야 되는데 기도가 쉽다라는 걸 우리가 계속해서 가르쳐 줘야 돼요. 아이들이 기도를 어릴 적에 잘 하거든요. 그런데 초등학교 정도 쭉 들어가면 아이들 갑자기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 아이들이 초등교육이 이제 들어가면서 기도를 잘 못하게 되는 원인이 워낙에 평가와 주입식 교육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를 보시면 됩니다. 저를 봐요. 다른 사람 보지 마요. 이게 굉장히 시선이 왜 남을 신경 써요? 저 봐요. 저 봐요. 그럼 부모안해지거든요. 보지 마요. 보지 마요. 저 봐요. 예. 저를 보십시오. 예. 아이들이 이제 주입식 교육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평가를 받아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순수한 마음들이 자꾸 사라져요. 뭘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잘해야 되는구나. 잘해야 되는구나. 끊임없이 여기에 아이들이 노출되어집니다. 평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잘 못하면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잘 못하면 이거는 하면 안 되겠구나가 되게 강합니다. 또 유교 문화가 워낙 강하니까 그런 생각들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부끄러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고 수치를 많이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입을 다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기르면서 경험했던 거예요. 어릴 적에 유치원 다니고 이럴 때 곧잘 기도 잘했는데 크더니 애들이 기도가 더 현란하게 기도하다가 이 크더니 아이들 기도가 오히려 하나님 뭐 이래 굉장히 이렇게 약해질 때를 봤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나이 들면서 생각이 있으면서 또 좀 나아지고 나아지고 기도의 언어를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여튼 쉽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도 자체를 어렵게 만드는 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손실이죠. 그죠? 그래서 원래 제목이 얼굴에 철판을 깔고 다가서라 이랬는데 제목이 그랬다가 쉽게 기도하라로 제가 제목을 바꿨는데 기도를 쉽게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경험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이 얼굴에 철판을 좀 깔아야 돼요. 마음대로 막 살다가 막 기도하자 이야기가 아니고 정말 철판을 깐다라는 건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나아갈 만큼 기도를 어렵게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회복될 때 보면 반드시 기도가 들어갑니다. 근데 기도가 없으면 헤어날 길이 없죠. 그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힘들지 않도록 만들어내는 훈련들을 어릴 적부터 많이 시켜야 돼요.
못나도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철판 깔고 정말 기도를 쉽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뭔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왜 우리가 기도를 쉽게 할 수 있느냐? 그 근거가 뭐냐면 하나님 좋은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은혜로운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쉽게 기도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좋기만 하면 나중에는 뒤집어지죠. 아이들에게 너무 잘해주면 겁없이 애들이 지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죠. 그런 경우에는 막 고치기 힘들어요. 정말 고치기 힘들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대로 좋은 부모가 되면 아이들이 뭔가 요청을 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도 똑같은 분이라는 거죠. 때문에 좋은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에 주님은 기도하면 주시는 분으로 나와요. 좋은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 준다라는 말이 되게 많아요. 한 10번 가까이 나와요. 의미적으로 보면 10번도 넘어요. 찾게 되고 열리게 된다 뭐 이런 말까지 보태면요, 준다는 얘기가 한 10번쯤 나옵니다. 진짜. 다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은 정말 주기 좋아한다라는 거야. 정말 주기를 좋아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본문 내용이 이런 이야기예요. 어떤 친구 집에 친한 친구가 찾아온 거예요. 밤중에 다 자는데 먹을 것이 없다고. 자기 집에 여행하는 친구가 왔는데 밤에 갑자기 오니까 이 친구 뭐라도 먹여야 되는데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웃집에 있는 다른 친구에게 가서 먹을 것을 달라고, 좀 달라고, 빌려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한 거죠. 그죠? 꿔달라고. 참 착한 친구죠. 그죠? 여행 온 친구를 먹이기 위해서 일단 의도는 좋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이렇게 집은 우리처럼 뭐 방이 따로 있어서 문 열고 들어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수천 년 전에 집이라는 것 자체가 그 몽골 가면 있는 이 뭐라 둥그런 집 뭐예요? 게르처럼 딱 가봤다고 안에 게르처럼 문 열고 들어가면 아니 그냥 뭐라 그러죠? 뻥 뚫려 원룸처럼 그런 가옥 형태가 대부분인 거죠. 이게 무슨 왕궁이겠습니까? 그러니 간섭을 받아요. 일단 문을 닫고 들어갔다 그러면 가족들이 잠자리 복장으로 다 갈아입는 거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옆에 사람을 다 깨워야 되는 어떤 상황인 거죠. 이게 불편한 이야기예요, 사실은 상당히. 그러니 여러분, 이 상황은 굉장히 신뢰가 되는 상황인 거죠. 결국 본문이 보여주는 내용이 뭐냐면 이거 뭐 들어줄 상황이 아니라는 거야.
밤늦게 친구가 와도 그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 밤에 친구가 간청을 하니까 친구가 오더라도 이 밤에 이걸 깨워서 준다라는 건 친구라도 할 일이 아닌데 간청을 해서 하도 요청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는 들어줬다라는 얘기예요. 자는 거 다 깨워가지고 미안하지만 먹을 거 챙겨가지고 그 친구에게 줬다는 얘기입니다. 네가 내 친구니까 해줄게. 아니요, 친구라도 그래 할 수 없죠. 아무데나 들어가서 내가 친구인데 야, 내놔라, 밥 좀 줘, 이럴 수 있나요? 아니죠. 근데 간청 때문에, 그런 이유 저런 이유 때문에 간청을 했기 때문에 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마 이 친구보다도 훨씬 좋은 우리들의 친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좋은 분이시죠, 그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청을 하면 하나님 안 들어주겠냐라는 얘기예요. 이 친구 비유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그러면 주시고 찾게 되고 열리도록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골치 아프게 생각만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눈치코치, 염치, 먼치가 하나도 없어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쉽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밤에 옆집 가가지고 초인종 누를 수 있나요, 여러분? 그거 여러분 할 짓이 못 된단 말이에요. 한밤중에. 누가 그렇게 합니까? 요즘이라고 뭐 다르겠어요, 그죠? 못 한단 말이에요. 방마다 다 들어가 잠을 잔다 해도 누르기 힘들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십시오. 들어줬잖아요. 그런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해줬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요청에 대해서 불편해 하겠냐라는 거야. 귀찮아 하겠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모른 척 하겠냐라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정말 우리의 기도에 쉽게 응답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정말 주고 싶어하는 분이에요. 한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받고 싶고 필요한 게 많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지 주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딱 준비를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여러분, 이거죠. 그 셀리더 팀장 아우팅을 2주 전인가 갔었죠, 그죠? 그 충주에 사과 따는 체험으로 갔었어요. 안 가신 분들은 이렇게 다 셀리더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 팀장 가도 열심히 하시면 돼요. 하여튼 갔었는데 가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좋았는데 끝날 때쯤에 상을 좀 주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했는 게 뭐냐면 보물찾기를 했거든요. 보물.
<laughs> 앉아. 내가 말하라 그럴 때만 말해야 돼. 알았지? 이리 봐. 라오나 이리 봐. 바로 앉아. 내가 말하라 할 때만 말하고 대답하라 할 때만 대답하면 돼. 그래. 보물찾기를 하러 갔는데, 보물찾기를 했는데, 보물 찾습니다 했는데 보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내 눈에는. 봤더니 좀 일찍 이제 보물을 숨겼는데 그 이놈들 몇 놈들이 가가지고 보물을 다 털었는 거야. 또 우리 사역자들이 잘 찾아라고. 이 보물 찾기는 뭐예요? 찾아라고 숨기는 거잖아. 그러니 잘 눈에 띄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굉장히 은혜스럽게 해놓은 거죠, 그죠? 근데 아이들이 없는 거예요. 갔더니 막 이 몇 놈들이 이만큼씩 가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저 많이 찾았는데요 이러면서 주는 거야. 내가 보니까 이놈들이 좀 속도를 더 빨리 위반했는지 않겠나 이런 느낌이 좀 들어. 그러나 중요한 게 뭐예요? 찾기 쉽도록 했다라는 거야. 찾기 쉽도록 찾아라고 해준 거죠. 눈에 먼저 딱 시작했다 그러면 먼저 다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거야. 그랬더니 내가요, 야, 좀 주라 그랬더니 막 왜 최대 석장만 취급해 주거든요. 그랬더니 그 많은 것들을 들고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막 은혜를 베푸는 거야. 마치 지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나도 한 10장 받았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겠죠? 10장 받아 나도 들고 줄까요? 막 <laughs> 줄까요? 막 주는 거죠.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쉽게 주고 싶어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막 내가 가진 게 있으니까 막 해주고 싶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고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막 나눠주는 거죠. 그럼 아이들 그 몇 녀석들이 다 하나님이었어요. 그래서 뭐 약간 재미는 없었는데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그 속에서 아, 이렇게 했구나 하나님이. 야, 이런 게 기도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0절에 보면 그래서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합니다. 확률 뭐다? 100%다. 기도하면 무조건 응답 주신다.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 해야 될 게 그럼 뭐예요? 기도하면 돼요. 달라고 구하면 됩니다. 야고보서 말씀이 그렇게 나와요. 받지 못하면 뭐 하지 못합니다? 구하지 못합니다. 너희들이 받지 못하면 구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기도는 언제까지 기도하면 돼요? 받을 때까지 하면 돼요.
다른 거 줄 수도 있어요. 아니야 할 수도 있어요. 더 줄게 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그런 분이신 거죠. 이 기도의 가장 기본 핵심이 뭐냐 하면 간구거든요. 간구. 간구는 뭐예요? 따라합시다. 간구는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다. 필요한 게 있으면 구하는 게 간구인데 이 간구가 기도의 기초입니다. 여기에서 기도가 자랍니다. 근데 기초라 그러니까 이거는 초보다 아니요. 기초라는 건 이게 가장 기본 베이스라는 거예요. 이것 위에 다른 고도의 중보기도까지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간구를 하면은 상당히 수준 낮은 기도로 생각하는데 굉장히 여러분 수준 높은 기도예요. 기도가 막히는 사람들, 기도가 많이 없는 사람들은 이 간구 수준에서 하나님의 응답들의 경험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나 기도가 풍성한 사람들은 이 간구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응답들을 많이 누립니다. 여러분 이것을 많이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아이들 수준에서는 어떤 수준의 기도의 응답이 제일 많겠어요? 간구예요. 간구예요. 아이들도 간구예요. 이 뭐와 같아요? 동심 깰 줄 모르겠지만 산타크로스 할아버지 와가지고 선물 주는 거예요. 그쵸? 알죠, 여러분? 아이들에게 이 경험이 필요한 겁니다. 어릴 적부터 아이들이 기도하고 기도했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한다라는 거 교육하고 가르치고 또 실제로 하나님 그렇다라는 걸 보고 경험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믿음이 약한 자들이나 간구하는 기도하는 거 아닌가? 그건 착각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뭔가 구하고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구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합니다. 합니다. 이게 무슨 기복주의가 아니에요. 그냥 한번 내 잘 먹고 잘 살아보겠다고 이런 기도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기도는 여러분, 이 간구 기도의 여러분 경험들이 기도의 원뿌리가 되고 이것이 기도의 능력이 된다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 결정하죠. 여러분 간구는 그래서 그냥 필요한 것을 구하면 돼요. 뭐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뭐 그죠? 뭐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주여 거룩한 주님을 송축하고 찬양하오니, 근데 제발 주님 부탁인데 뭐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냥 필요하면 순간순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제가 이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본문처럼 먹을 게 필요하니까 먹을 거 달라라는 거예요. 필요하니까 주님 저 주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돈이 필요하면 돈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건강을 달라고 할 수 있죠. 용기를 달라고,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을 달라고, 일손이 필요하다고. 여러분, 3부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50명 되게 해주세요. 구체적으로 숫자를 놓고 기도해요. 이번 특새할 때 하나님 매일 100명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매일 그 첫날부터 100명이 넘었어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될 줄 믿고 100명 한 거예요. 200명 있으면은 안 됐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될 만한 것 기준 잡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기도했는 사람은 그게 기도 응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그런 겁니다. 이걸 모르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판을 깔고 여러분 되게 만들어야지. 되게 만들어야지. 이걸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 안 하는 사람이 기도 응답을 경험 못 한다는 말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수요 예배 때 이야기했는데, 실내 셀 리더들에게 이야기했는데, 고등어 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등어 뭐 이렇게 잘 안 먹어요. 바쁘고 부부가 같이 바쁘고 한번 구우면 냄새가 온 집에 다 풍성하게 온 냄새가 그죠? 막 배이죠. 뭐 이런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잘 안 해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지난주엔가 그 안산 동산교회 제가 잘 모르는 분인데 제게 뭐 은혜를 입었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교회로 고등어를 갖다가 그냥 한 박스를 보내서 한 박스, 한 박스라 그러니까 뭐 그냥 한 트럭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이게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보냈어요. 이게 뭐 고등어를, 애터미 고등어가 있더라고요. 한번 사 드셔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하여튼 보내줬는데 그 고등어 온 거예요. 내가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 내가 뭐 기도도 안 했던 것 같아. 그 내가 있잖아요. 이거 하나님 왜 주셨죠? 위로가 필요할 때 고등어로 위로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 저에게 독특하게 그런 몇 번 있어요. 내가 위로가 필요하고 힘들 때 하나님 생선으로 위로할 때가 있거든요. 먹을 걸로. 여러분, 아닌 것 같죠? 저는 그렇게 느껴요. 저는 그렇게 느껴요. 정확해요. 내가 이걸 요청을 했는데, 요청하지 않았는데, 그랬는데 있잖아요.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이거 언제 이런 거 했지? 언제 내가 했나? 했는데 딱 장면이 떠오르는 데 있잖아요. 어느 날 고등어를 받기 한 주 전인가 며칠 전인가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냉장고 문을 열면서 내가 고등어 생각을 했었어요. 냉장고 문을 열면서.
여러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구할 때 주시는 것도 있는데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이 생각만 해도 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신다라는 거야. 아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주시는 분인데 기도 안 하면 하나님 주신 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켜야 돼요. 기도를 시켜서 아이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기도를 시켜서 기도했기 때문에 이것이 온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 가서 앉아있어. 저기 가. 아파서 가. 빨리 가. 그래. 앉아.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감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걸 깨닫고 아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하려면 구체적으로 기도시키고 아이들도 기도의 경험이 왔을 때 즉각 즉각 기도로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리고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맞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들어주는 거죠. 그저께인가 태국의 김수희 강영석 선교사라고 있어요. 우리 세일에서도 이렇게 돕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늘 기도하고 있고 뭐 그런 곳이에요. 개척을 하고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쪽에다가 재정을 일부 보냈어요. 보냈는데 다음날 연락 왔더라고요. 연락이 왔는데 뭐라고 연락이 왔느냐 하면 어떻게 이래저래 하다가 생활비마저 다 떨어져 가지고, 왜냐하면 돈을 보내줘야 자급자족으로 사니까 생활비도 다 떨어져 가지고 어떻게 하고 그 전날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기도했대요. 막 기도했는데 그 다음날에 제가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고맙다고. 내가 그랬죠. 옛날에 제가 전부 다 그 청년부 때 자매고 이러니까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어라. 그냥 그러고 그냥 툭 던져버렸어요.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어라. 여러분, 이런 거죠. 하나님이 있잖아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해버려요. 하나님의 나라로 움직여버립니다. 기도를 통해서. 왜 하필 그날일까요? 그 전에 있을 때 줘도 되잖아요. 그죠? 그 전날에 하나님 기도하는 거 보고 그 전부터 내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거 언제 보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왜 하필 그날이겠어요? 딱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들이 여러분 기도했기 때문에 바로 그 다음날 제가 움직였던 거죠. 그거 왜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 우리 생각 속에 일하는 거죠. 생각 속에 하나님이 응답하기 위해 가지고 생각 속에 일하고 사람을 사랑하게 하고 관심 갖게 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겠죠, 제가? 그러면 여러분 떠오르고 어떤 부담이 있고 언제 해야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누군 겁니까? 제가 하나님 입장 된 거예요.
부모가 자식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 입장이 되는 거예요. 부모는 보인단 말이에요. 언제 해야 되겠구나. 근데 막 줘요? 막 주면 다 버릇 나빠지죠. 그죠? 적절할 때 주죠. 필요할 때 주죠. 그죠? 그 부모도 그렇단 말이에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필요할 때 준단 말이에요. 때문에 여러분 기도가 풍족해야 합니다. 삶에 필요한 것들 구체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하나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이미 여러분 얼마든지 줄 수 있는 분이에요. 그것을 기도하고, 그러나 그때가 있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정확하게 응답하시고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합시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구하고, 앞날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직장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미래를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여러분 모든 기도를 촘촘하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뭐 맨날 첫날 하는 이야기가 나는 뭐 부모님이 나는 태어났는데 뭐 요즘 금수저, 은수저, 뭐 흙수저 뭐 이러잖아요. 그런 것으로 결정적으로 결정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내가 뭐 요즘 말로 흙수저로 태어나도, 아니면 진짜 가난하게 찢어지게 가난하게 돈 없이 뭐 없이 태어나도 하나님이 여러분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지혜의 원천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필요를 따라서 공급할 뿐 아니라 우리를 향한 꿈이 있고 우리의 꿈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는 분이시거든요. 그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 모든 것들을 전세를 역전시켜내는 건 하나님께 불붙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모든 풍성함을 누리고 모든 하나님의 완전한 풍성함을 쓰는 사람, 그 사람이 여러분 인생을 반전을 시키는 사람이에요. 아이들이 하나님이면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아이들도 인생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것, 아이들 기도시켜야 되거든요. 이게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기도의 응답이 풍성한 자들마다 하나님 이 앞에서, 이 기도의 능력 앞에서 더 다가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기도로 살아야 됩니다. 어른이고 아이고 그걸로 살아야 됩니다. 그 축복 속에 여러분 들어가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